안녕하세요. 언제나 지속 가능한 공감 동행 교육을 위해 노력하는 충청북도 교육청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과 함께하는 언제나 책봄을 통해 충북 여러 지역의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과 지역 명소를 방문하는 책 여행을 떠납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 청주 A 코스를 여행하려 합니다. 특색 있는 북카페에서부터 고인쇄 박물관까지 청주는 명소도 가득하고 도서관, 책방도 가득한데요. 청주의 A 코스에는 어떤 명소가 있는지, 또 우리의 마음을 움직일 어떤 책방이 있는지 여행을 떠나볼까요?
언제나 책봄.
언제나 책봄 여행책 청주 A 코스의 첫 번째 여행지는 충청북도 교육도서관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 대표 도서관으로 약 사십삼만 권의 장서를 소장하고 있는 대형 도서관인데요. 현재는 리모델링을 위해 폐교된 학교 건물을 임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서관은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개관하여 총 사십삼만여 권의 장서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교육문화, 교육문화복합공간 리모델링 사업으로 청주시 복대동으로 임시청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재개관을 목표로 학생 중심 첨단 디지털 도서관으로 새롭게 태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책 읽는 독서 문화를 조성하고 독서 습관 형성을 위해 어린이 북클럽, 청소년 독서 마라톤, 충북 학생문학상, 그리고 지역민들의 인문교양 함양과 지식정보 활성화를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책은 우리 앞서 살았던 세대들의 다양한 경험과 삶의 지혜들이 축적되어 기록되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책을 통해서 그 앞선 세대들의 삶의 지혜를 배울 수 있고 우리가 불확실한 미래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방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새롭게 개관될 충북교육도서관은 충북의 도서관 문화의 중심지로 새롭게 태어날 것이고 보다 많은 학생들이 찾는 첨단 학생 중심 디지털 도서관으로 거듭 태어날 것입니다. 새롭게 변화될 미래형 도서관이자 독서 문화의 중심지, 지역의 핵심 지식정보 제공기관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학교 건물을 임시로 사용해서 더욱 옛날 학교 느낌이 물씬 풍기는데요.
복도에 전시된 학생들의 작품들과 책을 보는 공간으로 꾸며진 교실, 신발장에 놓여진 책꾸러미들이 정겨운 학교의 정취를 느끼게 합니다. 방대한 자료와 즐길 곳이 가득한 충청북도 교육도서관. 새로 오픈할 충청북도 교육도서관도 참 기대가 되시죠? 청주 A 코스의 두 번째 여행지는 청주의 역사가 담긴 곳, 청주 고인쇄 박물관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 인쇄본 직지를 인쇄한 흥덕사터에 개관한 고인쇄 전문박물관으로서 우리나라 인쇄문화의 모든 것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선조들은 인쇄하고 책을 엮으면서 역사를 기록하고 공유했습니다. 우리나라 고인쇄 기술로부터 책 한 권의 기록이 시작됨을 느낄 수 있네요. 직지를 이용한 미디어 아트와 직지를 인쇄한 흥덕사지와 고인쇄 체험관까지 즐길 거리가 가득한 고인쇄 박물관입니다. 세 번째 여행지는 운리단길입니다. 이름이 생소한 길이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고인쇄 박물관에서 육백 미터 거리로 조성된 길로 서울의 경리단길과 운천동의 앞글자가 합쳐져서 운리단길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옛날 주택들과 카페, 공방들이 함께 어우러진 운리단길을 걸으며 보는 재미, 만드는 재미, 먹고 마시는 재미를 느끼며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책봄 여행책 청주 A편 네 번째 여행지는 청주기록원 시민기록관입니다. 청주와 청주 시민들의 기록을 수집하고 보존하기 위해 설립된 이곳은 우리 삶의 추억이 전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옛날 타자기, 비디오 테이프, 옛 청주의 사진들을 감상할 수 있어 청주의 과거를 돌아보고 또 우리의 추억을 되살리는 아주 소중한 공간입니다.
시민기록관에서 차로 십 분만 이동하면 다섯 번째 여행지를 만날 수 있는데요. 바로 청주 흥덕도서관입니다. 지역 주민들이 많은 사랑을 받는 도서관인데요. 각진 책장, 책을 읽는 책상 등에서 정통 도서관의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이번에 만나볼 여섯 번째 여행지는 청주 가로수 도서관입니다. 청주의 열네 번째 공공도서관으로 이천이십일 년에 개관한 이곳은 지역 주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도서관인데요. 알록달록 각기 다른 색으로 꾸며진 책장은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삼 층은 힐링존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엘피와 씨디를 이용하여 음악 감상을 하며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청주 A 코스의 일곱 번째 여행지는 인문 아카이브 양림 카페 후마니타스입니다. 건물부터 멋진 이곳은 건축주가 수집한 삼만여 권의 책을 공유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북카페입니다. 고즈넉한 한옥 건물 속에 자리 잡은 독서 공간은 바쁜 일상 속 잠시 쉼표를 찍고 여유를 즐기는 감성 충전소입니다. 좋은 풍경에 커피 한 잔과 독서까지 즐거운 여행의 힐링 코스가 되겠어요. 이번에 만나볼 여덟 번째 여행지는 한국교원대학교 교육박물관입니다.
역사박물관 중 교육 분야의 역사와 유물을 주제로 한 박물관인데요. 대학박물관 중 국내 최대 규모의 박물관으로서 우리나라 교육의 역사를 볼 수 있는 다양한 유물들을 전시하는 곳입니다. 특별히 이곳은 옛날 학교를 재현해 놓아서 어른들에게는 추억을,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주는 박물관입니다.
책을 활짝 펴요. 언제나
읽을 거리와 즐길 거리가 가득한 청주 A 코스 여행 어떠셨나요? 책이란 시대를 기록하고 공유한 선조들의 삶을 알아가고 또 우리의 삶을 나누는 매개체가 됩니다. 언제나 책봄 여행책, 최초의 금속 활자로 우리의 삶을 기록하고 공유한 청주로 책 한 권과 함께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읽어요. 언제나 책봄 모두 함께 읽어요. 언제나 책봄. 책을 펼쳐요.